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지금 내가 가진 백만 원이 이십 년 뒤에는 얼마가 되어 있을까? 혹은 내가 지금 스무 살이라면, 아니면 내가 지금 마흔 살인데 이제라도 시작하면 과연 일억이라는 돈을 남들보다 빨리 모을 수 있을까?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저축 잘하는 법을 알려주는 영상이 아니에요. 이건 시간이라는 세상에서 가장 불공평한 자원을 어떻게 자본으로 치환하는지에 대한 아주 잔인하고도 명확한 데이터 분석 보고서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스무 살에 시작한 매달 이십만 원의 가치는 마흔 살에 시작하는 매달 백만 원의 가치를 아주 가볍게 압도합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수익률이 똑같아도 벌어지는 이 격차는 단순히 산술적인 계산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복리의 마법 때문이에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두 가지를 깨닫게 되실 거예요. 첫째, 왜 이십 대가 지금 당장 커피값을 아껴서 주식을 사야 하는지. 둘째, 이미 사십 대가 된 분들이라면 남은 골든타임을 어떻게 활용해야 일억이라는 임계점을 돌파할 수 있는지 말이죠. 자, 우리 아주 냉정하게 한번 비교해 봅시다. 여기 스무 살의 청년 A와 마흔 살의 직장인 B가 있어요. A는 이제 막 사회에 나와서 큰 돈은 없지만 매달 삼십만 원씩은 투자할 여력이 있습니다. 반면 B는 연봉도 높고 안정적이라 매달 백오십만 원씩 투자할 수 있죠. 겉으로 보기엔 다섯 배나 더 많은 돈을 넣는 B가 훨씬 빨리 일억을 모으고 부자가 될 것 같죠. 하지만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 두 사람의 계좌를 열어보면 여러분은 아마 큰 충격에 빠지실 겁니다. 많은 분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투자는 시드머니, 즉 종잣돈의 크기 싸움이라고 생각하시거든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보다 훨씬 상위 개념에 있는 게 바로 시간의 제곱입니다. 복리 계산식에서 원금은 더해지지만 시간은 지수로 붙거든요. 스무 살에 시작한다는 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치트키를 쓰고 게임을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이 치트키의 존재를 너무 늦게 깨달아요. 왜 그럴까요? 대개 이십 대에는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너무 작게 느껴져서 투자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이 돈 아껴서 언제 일억 만드나 싶어서 그냥 써버리죠. 반면 사십 대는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이미 인생의 리스크가 너무 커져 있어요. 아이들 학원비, 대출이자, 부모님 부양비까지 이십 대보다 수입은 많을지 몰라도 실제로 내 미래를 위해 투자할 수 있는 순수한 시간의 가치는 이미 반토막이 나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시뮬레이션 데이터는 여러분이 알고 있던 저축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을 겁니다. 단순히 일억을 모으는 속도만 차이 나는 게 아니라 그 일억이 만들어낼 다음 십억까지의 시간이 얼마나 단축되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볼 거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숫자가 증명하는 복리의 잔인한 진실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 내용을 이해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십 년 뒤 통장 잔고는 앞자리가 달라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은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게 내 통장에 꽂히는 숫자로 체감되지 않으면 그저 교과서에 나오는 지루한 이론일 뿐이죠. 아주 쉽게 비유해 볼게요. 복리는 눈덩이를 굴리는 것과 같아요. 처음에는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눈송이들을 뭉치느라 손도 시리고 속도도 안 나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이 눈덩이가 일정 크기를 넘어서는 순간 여러분이 밀지 않아도 스스로 경사면을 타고 내려가며 거대해지기 시작해요. 스무 살에 투자를 시작한다는 건 아주 길고 가파른 언덕의 꼭대기에서 눈덩이를 굴리기 시작하는 것과 같고, 마흔 살에 시작한다는 건 이미 언덕의 팔부 능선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눈덩이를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당연히 결과는 처참할 정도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많은 분이 하는 가장 큰 착각 중 하나가 사십 대는 수입이 많으니까 금방 따라잡을 수 있다는 생각이에요. 하지만 이건 수학적으로 정말 위험한 계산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연 팔 퍼센트 수익률을 가정했을 때 스무 살인 지훈이가 매달 딱 삼십만 원씩만 S&P 오백 지수 펀드에 넣는다고 해보죠. 지훈이가 일억이라는 숫자를 보게 되는 건 약 십오 년 뒤인 서른다섯 살쯤이에요. 총 넣은 원금은 오천사백만 원 정도인데 나머지는 전부 이자가 붙어서 만들어진 돈이죠. 반면 마흔 살인 민수 씨가 뒤늦게 깨닫고 투자를 시작합니다. 민수 씨는 수입이 좋으니까 지훈이의 세 배인 매달 구십만 원씩을 넣기로 해요. 그런데 민수 씨가 일억을 모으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칠 년 정도입니다. 기간은 짧아 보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민수 씨가 넣은 생돈, 즉 원금이 칠천오백만 원이 넘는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지훈이는 이십 대에 친구들이랑 술 마시는 비용 조금 아껴서 오천만 원 정도의 노력으로 일억을 만들었는데, 민수 씨는 가족들 외식비며 학원비까지 쪼개가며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훨씬 큰 노동의 대가를 쏟아부어야 겨우 같은 출발선에 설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지훈이가 마흔 살이 되었을 때, 즉 이십 년 동안 복리가 작용한 계좌의 잔고는 이미 일억 칠천만 원을 넘어서고 있을 겁니다. 민수 씨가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지훈이가 가졌던 그 이십 년이라는 시간의 가치를 돈으로 환산해서 이기려면 매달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넣어야 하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가장의 무게를 짊어진 사십 대에게 쉬운 일일까요? 절대 아니거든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사십 대 자영업자분은 월 오백만 원 이상을 벌면서도 일억 모으기가 너무 힘들다고 하소연하셨어요. 생활비며 임대료며 나가는 고정 지출이 너무 많다 보니 실제로 투자에 넣을 수 있는 돈은 얼마 안 됐거든요. 반면 알바를 하며 월 이백만 원을 벌던 이십 대 대학생은 월 오십만 원씩을 꾸준히 지수 투자를 해서 벌써 몇천만 원의 수익을 내고 있었죠. 여기서 나오는 심리적 격차도 무시 못해요.
이십 대는 잃어도 다시 일어설 시간이 있다는 생각에 공격적으로 장기 투자를 유지할 수 있지만 사십 대는 조급함 때문에 자꾸 고위험 고수익 종목에 손을 대다가 그나마 있는 노후 자금까지 날려버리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 이십 대가 유리한 건 알겠는데 그럼 이미 사십 대가 된 나는 이번 생은 망한 거냐고 말이죠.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십 대에게는 이십 대가 가지지 못한 강력한 무기가 하나 더 있거든요. 바로 자산관리의 효율성과 절실함이라는 엔진이죠. 이 엔진을 어떻게 가동하느냐에 따라 이십 대의 시간 치트키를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는 비법이 있습니다. 일억을 모으는 속도를 두 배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사십 대만의 맞춤형 전략, 그리고 이십 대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구체적인 종목 선정 기준까지 지금 바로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어디에 내 소중한 돈을 던져야 할까요? 정답은 의외로 심플합니다. 바로 전 세계 경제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S&P 오백 지수예요. 스무 살의 지훈이와 마흔 살의 민수 씨 모두에게 이 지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줄 거거든요. 하지만 이 무기를 다루는 방법은 연령대별로 완전히 달라야 해요. 먼저 이십 대에게 S&P 오백은 시간이라는 연료를 무한정 공급받는 엔진과 같습니다. 이십 대 분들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복잡한 차트 공부나 급등주 찾기에 인생을 낭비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은 지금 당장의 수익률 십 퍼센트가 아니라 앞으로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사십 년이라는 시간 그 자체거든요. 이십 대라면 그냥 기계적으로 월급의 일정 부분을 지수펀드에 넣고 잊어버리세요. 이게 말은 쉬워 보여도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은 상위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주변에서 코인으로 대박 났다거나 주식으로 며칠 만에 몇 배를 벌었다는 소리가 들리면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십 대에 겪는 한 번의 큰 손실은 단순히 돈을 잃는 게 아니라 그 돈이 삼십 년 뒤에 가져다 줄 수천만 원의 복리 수익을 통째로 날려버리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요. 반면 사십 대인 민수 씨에게 S&P 오백은 노후를 지켜줄 최후의 보루이자 자산관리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사십 대는 이십 대처럼 마냥 시간을 믿고 기다리기엔 마음이 급하죠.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절세 계좌의 활용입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나 개인연금저축 같은 도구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세금으로 빠져나가는 돈만 막아도 수익률을 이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사십 대에게 일억을 모으는 속도는 단순히 얼마를 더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덜 떼이느냐에서 결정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늦었다는 생각에 조급해져서 레버리지를 크게 일으키거나 변동성이 너무 큰 개별 종목에 올인하는 거예요. 이십 대는 넘어져도 무릎 좀 까지고 마는 수준이지만 사십 대는 넘어지면 뼈가 부러질 수 있는 나이잖아요.
가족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만큼 하방 경직성이 강한 지수 투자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되 수입의 파이프라인을 늘려 투자 원금 자체를 키우는 전략으로 승부를 봐야 합니다. 여기서 스무 살과 마흔 살 모두가 반드시 넘어야 할 벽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일억이라는 상징적인 숫자예요. 왜 하필 일억일까요? 자본주의 생태계에서 일억은 돈이 스스로 일하기 시작하는 최소한의 임계점이기 때문입니다. 천만 원의 십 퍼센트 수익은 고작 백만 원이지만 일억의 십 퍼센트 수익은 천만 원이에요. 이때부터는 여러분의 노동소득이 아니라 자본소득이 여러분의 자산 성장 속도를 추월하기 시작하죠. 이 구간을 통과할 때까지의 고통은 스무 살이나 마흔 살이나 똑같습니다. 하지만 스무 살은 적은 돈으로 길게 버텨서 이 벽을 넘는 것이고 마흔 살은 높은 숙련도와 절제력으로 짧고 굵게 이 벽을 넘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오늘 당장 S&P 오백 지수 한 주라도 사보는 그 실행력에 있습니다. 지식은 유튜브 영상 몇 개 보면 금방 쌓이지만 그 지식이 내 통장의 숫자로 변하는 과정은 오로지 인내와 실천의 영역이거든요. 스무 살의 패기와 마흔 살의 노련함이 이 지수 투자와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를 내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겪게 될 수많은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야 하는지 이제 대망의 마지막 결론을 향해 달려가 보겠습니다. 일억이라는 목표가 여러분의 인생에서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자유로 가는 티켓이 되는 그 순간까지 말이죠. 자, 이제 일억이라는 숫자가 가진 진짜 비밀을 말씀드릴게요. 사실 일억을 모으는 과정은 정말 지루하고 고통스럽습니다. 스무 살에게는 끝이 보이지 않는 마라톤 같을 것이고 마흔 살에게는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는 가파른 오르막길 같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일억이라는 벽을 한 번이라도 넘어본 사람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영 원에서 일억을 만드는 것보다 일억에서 십억을 만드는 게 훨씬 쉬웠다고요. 이건 단순한 허세가 아니라 자본주의의 물리 법칙이에요. 일억이 모이는 순간부터는 여러분이 잠을 자는 시간에도 휴가를 떠난 시간에도 그 일억이라는 자본이 스스로 새끼를 치며 돈을 벌어다 주기 시작하거든요. 스무 살에 일억을 달성했다면 여러분은 남은 인생 전체를 경제적 자유라는 울타리 안에서 살 수 있는 티켓을 거머쥔 것이나 다름없어요. 반대로 마흔 살에 일억을 달성했다면 이제야말로 노후 파산이라는 공포에서 벗어나 당당한 가장으로서의 자존감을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마련한 셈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지금 몇 살이냐가 아니라 이 일억이라는 임계점을 돌파하기 위해 오늘 무엇을 포기하고 무엇을 선택했느냐 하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오늘 마시는 비싼 커피 한 잔이나 의미 없는 술자리는 포기하지 못해요. 하지만 진정한 부의 축적은 화려한 투자 기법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습관의 반복에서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당부이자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야 할 액션 가이드는 이렇습니다. 첫째, 지금 당장 증권 계좌를 열고 S&P 오백 지수 펀드에 단돈 만 원이라도 넣으세요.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다가는 시간이라는 치트키만 날려버릴 뿐이에요. 둘째, 내 소득의 최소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미래에 내게 먼저 지불하세요. 월급이 들어오면 쓰고 남은 돈을 저축하는 게 아니라 저축을 먼저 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하는 시스템을 강제로 만드셔야 합니다. 셋째, 일억을 모으기 전까지는 계좌 숫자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시장이 폭락할 때는 세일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시장이 급등할 때는 내 안목이 맞았다고 자축하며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결국 투자는 숫자로 하는 게임이 아니라 인내심으로 하는 게임이에요. 스무 살의 시간과 마흔 살의 자금력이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할 때 비로소 일억이라는 기적의 숫자가 완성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십 년 뒤에 여러분은 오늘 시작하지 않은 것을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오늘 단 한 주라도 주식을 사고 자동 이체를 설정한 분이라면 십 년 뒤에는 전혀 다른 세상에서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기억하세요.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은 천천히 부자가 되는 길을 걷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스무 살의 당신도 마흔 살의 당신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자 투자를 시작하기에 가장 완벽한 날이니까요. 일억이라는 임계점을 넘어 경제적 자유라는 목적지에 도착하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전략 파트너가 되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통장 잔고를 바꾸는 작은 시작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스마트폰을 켜고 여러분의 미래를 위한 첫 번째 주문을 넣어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훗날 거대한 파도가 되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롭고 구체적인 자산 증식 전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